첨언하신 내용이 있습니까?
네, 그 방역 단계가 상이하긴 했지만 우리가 지난번 개천절 집회 때 그 광, 광화문에 차벽을 설치하고 그 집회가 원천적으로 봉쇄되는 것과 이번에 그 민중공동행동, 민노, 민노총이 주최하는 이런 그 집회나 시위에 대해서 그 정부의 대응에는 반드시 현격한 좀 차이가 있었다는 어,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광화문 차벽 같은 경우에 우리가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게 참여민주주의 그리고 시민 중심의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함에도 불구하고 그 시민들의 어떤 정치적 의사가 표현될 수 있는 것을 원천적으로 봉쇄해 버렸거든요, 그 당시에.
음. 예.
그리고 그 당시 잘 아시겠지만 뭐 차량을 오백 대 그리고 그 만 개에 달하는 차량 그 철제 바리케이트 구십 개에 이르는 검문소를 설치해가지고 사실은 그런 것들을 아마 그 민주주의를 어떤 신봉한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 집권 여당에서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느냐 상상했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이번 집회와 관련해서도 당시에 그 광화문 집회나 개천절 집회가 대통령께서 반사회적 범죄나 무관용 원칙을 그 이야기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은 뭐 책임의, 책임 소재를 말씀하셨고 대응 수위가 좀 낮았죠. 그리고 그 문, 저기 그 노영민 비서실장의 경우에도 아마 방역 지침을 잘 따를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민노총이 잘 이행할 것으로 본다고 그 대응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보수단체의 특히 뭐 정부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보수단체에 대한 그 집회의 대응과 그리고 좀 친정부적 성향을 갖고 있는 민노총의 집회에 대한 대응의 차이는 조금 현격한 차이가 있었고 공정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, 김 대표님.
제가.